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희 베이TV 조교 다시 한번 두 번째 리그오브레전드 배치고사 저희 피디님이랑 두 번째 이제 영상 촬영하려고 왔고요. 오늘은 이제 배치고사 두 번째 판 시작을 할 건데 어김없이 배치고사에서 한 판이라도 진다면은 제 사비를 털어서 문화상품권 일만 원 구독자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갑시다 갑시다. 들어가! 와, 이거 와, 왜 안 와? 이거 싸움 잡았는데. 아! 아, 플래시 뺐잖아요. 아, 그래도 충분히 이거 잡을 수 있을 만 했었는데? 아, 나 캐망했는데 이거? 야, 끌어봐. 아! 쟤 뭐해? 쟤, 저 친구 우리 개망했는데 이거?
First Blood.
피디님! 와, 이거 진짜 망했다. 근데 아니 아니야, 이렇게 섣부르게 망했다고 하면 안 돼요. 그렇지 않아요? 어이, 저기! 아! 아! 뭐하는데 쟤? 아! 아, 일단 일 패 적립해가지고 진짜로 지금 일단은 제가 문화상품권 제 돈으로 일만 원은 드릴게요. 드리겠습니다. 까짓 거 주죠 뭐. 자, 갑시다 갑시다. 한번 해봅시다. 고고고고고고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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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큐. 그렇지. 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뭔데? 솔킬? 솔킬 좀 심했잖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왜 그러는 거지 도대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큰일났다, 큰일났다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궁도 못 써 죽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디, 아, 이거 <laughs> 우리 큰일 났는데? 아니, 아, 이만 원 드려야겠네. 이만 원. <laughs> 이만 원. 아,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. 뭐, 뭐 할 수가 없어. 도와줘. 와, 너무 센데? 아, 버그, 버그, 버그. 버그네. 아, 못 이기겠습니다. 아, 아, 참나. 와, 잔인하다, 잔인해.
패배.
아무튼 여기까지 이렇게 플레이를 진행을 해봤고요. 이렇게 플레이를 진행해봤는데 어쨌든 저희가 제가 지금 이 패를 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약속드렸던 거랑 똑같이 문화상품권 이만 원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네 판째 게임이고요. 바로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러니까 보니까 정글은 저랑 안 맞네요. 라인 가야지. 라인에서 좀 찢어버리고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아무리 생각해봐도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와, 솔킬 따였어. 아, 솔킬 따였어. 아, 어, 카밀 솔킬 따이면 안 되는데? 이게 된다고 이렇게?
뭐 이게 된다고 이렇게? 어, 너무 센데? 이렇게 특급 받는다고? 안돼, 할 수 있어요. 충분합니다. 아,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씨에스 못 먹고 지금 난리 났어요. 저 지금 씨에스 못 먹고. 아, 뭐야, 어, 마, 아, 멘탈 멘탈 나간 것 같은데? 안돼, 할 수 있어요. 충분합니다. 야야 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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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났다. 트위치 죽겠다 이거. 트위치 죽었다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사거리가 저렇게 길다고? 아, 안되겠다. 안전하게 하려면 집 가서 집 가는 게 낫겠다 이건. 씨. 저 엄청나요 지금. 서키러 기본 아니겠습니까? 건방진 자식. 감히 나한테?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생쇼로 해라. 아, 아, 여기 트롤짓 하지 진짜. 자꾸 미치겠네 나. 아, 근데 카멜, 와, 템 너무 잘 나왔다 쟤. 너무 힘들어요 진짜. 아! 뭐지? 이 친구? 되게 고맙게 자살해줬네 그냥. 이러면 또 내 클 발판이 또 생기지 또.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? 지금 느낌 좋아요. 이길 것 같아요. 이길 수 있어. 이길 수 있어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와,
적에게 당했습니다.
와, 카밀. 와, 너무 센데 이거? 와, 이거 말이 돼요? 와, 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저건 어떻게 할 수가 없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큰일 났다. 이거 진짜 큰일 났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못 잡았어. 한 대만! 한 대만 더! 잡았다. 와, 카이사 잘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카이사랜다. 카밀 잘한다. 우리 큰일 났는데요 지금? 어, 너무 너무 심각한데 지금? 여러분 이길 수 있을까요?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아, 쏘리. 아, 못, 못하게 막았어, 씨. 아, 망했다 이거.
트위치 녹았어. 와. 아, 졌다. 아, 까비 까비 까비. 아.
패배.
여러분 이제 이렇게 진행을 해봤고요. <laughs> 세 판 졌습니다. 세 판. 정확히 세 판 졌고 문화상품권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볼게요. 다음에 또 아직 많이 남았어요. 그래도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